내 눈을 들어 두루 살피니 산악이라. 날 돕는 구원 어디서 오나? 그 어디서? 하늘과 땅을 지은 여호와 날 도와주심 확실하도다. 주께서 나의 가는 곳마다 지키시며 졸지도 않고 깨어 계셔서 늘 지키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 쉬지도 않고 살펴주시네. 여호와 나의 보호자시니 늘 지키며 오른발 들어 보호하시고 그늘 되네. 낮에는 해가 성치 못하며 또 밤에 달이 해치 못하네. 여호와 나의 영혼 지키사 돌보시며 내 모든 죄를 사해 주시고 늘 지키네. 이제로부터 영원 무궁히 주 나의 주님 지켜주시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창세기 2장 18절부터 25절의 말씀입니다. 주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남자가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으니 그를 돕는 사람, 곧 그에게 알맞은 짝을 만들어 주겠다. 주 하나님이 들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를 흙으로 빚어서 만드시고 그 사람에게로 이끌고 오셔서 그 사람이 그것들을 무엇이라고 하는지를 보셨다. 그 사람이 살아있는 동물 하나하나를 이르는 것이 그대로 동물들의 이름이 되었다. 그 사람이 모든 집 짐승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붙여주었다. 그러나 그 사람을 돕는 사람, 곧 그의 짝이 없었다. 그래서 주 하나님이 그 남자를 깊이 잠들게 하셨다. 그가 잠든 사이에 주 하나님이 그 남자의 갈빗대 하나를 뽑고 그 자리를 살로 메우셨다. 주 하나님이 남자에게서 뽑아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여자를 남자에게로 데리고 오셨다. 그때에 그 남자가 말하였다. 이제야 나타났구나, 이 사람. 뼈도 나의 뼈, 살도 나의 살. 남자에게서 나왔으니 여자라고 부를 것이다. 그러므로 남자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 아내와 결합하여 한 몸을 이루는 것이다. 남자와 그 아내가 둘 다 벌거벗고 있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아멘. 다른 동물들과 달리 하나님은 처음에는 남자, 즉 아담만 창조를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다른 동물들을 쌍으로 만드셨듯이 처음부터 사람도 남녀로 창조하실 수 있었을 터인데 왜 처음에는 남자만 만드셨는지 궁금하기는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에 대해 직접 설명을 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거다라고 말을 하기는 조심스럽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 맥락을 가지고 추측을 해보면 서로 소중하게 여기고 귀하게 여기라 그러겠지 않으셨나 하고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아담이 나중에 하나님께서 하와를 데리고 왔을 때 너무나도 반가워하고 경탄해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기 때문이죠. 자, 이제 오늘의 말씀을 통해 남자와 여자를 만드시고 또 부부관계를, 가정을 만들어주신 하나님의 아름다운 창조의 능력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먼저 19절을 보면 아담이 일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19절, 주 하나님이 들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를 흙으로 빚어서 만드시고 그 사람에게로 이끌고 오셔서 그 사람이 그것들을 무엇이라고 하는지를 보셨다. 그 사람이 살아있는 동물 하나하나를 이르는 것이 그대로 동물들의 이름이 되었다. 아담이 한 일은 들의 짐승들과 공중의 새들의 이름을 짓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이 일을 맡기셨다라고 하는 것은 이 일이 엄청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이름을 짓는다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왜 이것이 중요할까요? 성경에서 이름을 짓는다는 것은 그 존재의 본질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름을 짓는 것은 그 존재와 역할을 규정하는 굉장히 고귀한 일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통해 사람과 동물과의 관계가 명확하게 규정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동물을 다스리는 권위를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죠. 하나님은 사람에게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의 관리자로 세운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 대한 책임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동물과 짐승을 다스리는 권한이 있다고 해서 사람이 마음대로 학대해도 된다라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만물을 다스리라고 하셨는데 그 다스림의 권한은 지배라는 개념보다는 관리와 양육, 보존과 발전시키라는 의미입니다. 자, 계속해서 그러면 이름을 짓는다는 것이 잘 관리하고 경영하는 것과 어떤 상관이 있는지를 보겠습니다. 우리가 방금 이름을 짓는다는 것은 그 대상의 본질과 특성에 맞게끔 그 본질을 드러내는 행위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각각의 짐승들의 본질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그 본질에 맞는 이름을 짓기 위해서는 정확한 관찰과 또 애정이 있어야 합니다. 본질을 정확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냥 쓱 훑어봐서는 할 수가 없을 겁니다. 아담은 오랫동안 관심을 가지고 애정을 가지고 유심히 각각의 특성들을 관찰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름을 지었다는 것은 아담이 그만큼 동물들에 대해 애정을 가지고 그것을 이해하려고 애를 썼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름을 부여한다는 것은 그만큼 자신에게 의미가 있는 존재가 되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름은 나와 너의 관계를 형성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별 관심이 없는 사람에게는 우리가 이름을 물어보지 않습니다. 그러나 관심이 있고 알아가고 싶고 그러면 무엇을 묻습니까? 이름 뭐예요? 라고 묻습니다. 이름을 서로 안다라고 하는 것은 막연한 존재에서 의미 있는 존재가 되었음을 뜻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아담이 동물의 이름을 지었다라고 하는 이 행위는 아담이 동물을 자기에게 의미 있는 존재로 생각하고 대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이름을 짓는 것은 그 대상의 보호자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부모가 아이의 이름을 짓듯이 아담은 동물의 이름을 지음으로써 하나님이 지으신 그 피조세계의 부모임을, 보호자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담이 동물의 이름을 짓는 이 말씀은 오늘날 우리에게 사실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지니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 인간이 이 자연세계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원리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이 자연세계에 얼마나 큰 책임이 있는지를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지구 환경이 파괴됨으로써 일어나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심심찮게 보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 땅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사람이 이 지구의 부모인데 부모의 노릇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학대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의 부모입니다. 우리의 아이들인 이 땅이 더 이상 우리의 학대로 고통당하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생활 습관 하나하나에서 우리들이 이 땅을 잘 사랑해야 할 것 같습니다. 둘째, 하나님은 아담에게 여자를, 하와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18절에 보면 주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남자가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으니 그를 돕는 사람 곧 그에게 알맞은 짝을 만들어 주겠다. 사람은 혼자서는 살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이죠. 혼자서도 잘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기도 하지만은 그러나 아무리 잘 살아도 그것은 좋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누군가와 밀접한 관계를 맺으며 살도록 사람을 그렇게 창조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18절에 보니까 여자를 돕는 사람이라고 하셨죠. 그런데 돕는 사람이라고 해서 밑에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뜻이 아닙니다. 부족한 것을 채워주는 사람이니까 오히려 어떻게 보면 여자가 더 중요한 사람이라고 하는 뜻이 될 수도 있을 거예요. 좀 더 세게 표현하면 남자는 돕는 사람인 여자가 없으면 뭔가 덜 떨어진 존재, 그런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18절의 말씀처럼 좋지 않은 상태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자가 돕는 사람이라고 해서 여자를 남자보다도 더 아래에 두는 소위 가부장적인 태도와 생각은 성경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잘못된 태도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꼭 알아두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반대로 여자가 더 중요하고 더 높다 그런 뜻도 아닙니다. 21절, 22절을 보면 여자가 어떻게 존재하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남자의 갈비뼈로 만들었습니다. 즉, 여자는 남자 없이 존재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남자와 여자와의 관계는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겁니다. 남자는 여자의 도움이 없이는 혼자서는 좋지 못하고 여자는 남자 없이 존재할 수 없다. 그러니까 서로는 서로가 없이는 불완전한 존재라는 것이죠. 서로는 서로가 반드시 필요한 존재, 남자는 여자로 인해 온전해지고 여자는 남자로 인해 온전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돕는 존재란 여자만의 역할이 아닌 것이 분명합니다. 돕는 존재란 남자와 여자 모두에게 해당되어지는 역할인 것이죠. 그런데 이 관계는 꼭 남자와 여자, 남편과 아내 사이에만 해당되는 원리는 아닙니다. 돕는 존재란 모든 인간관계에 해당이 되는 원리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혼자서는 좋지 않기 때문에, 옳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사람을 돕듯이 사람 사이의 관계가 서로 도움을 주고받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사람들이 서로 도우며 또 서로 더불어가는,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가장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자, 이제 다시 본문을 보면요. 하나님은 여자를 만드시고 남자에게로 데리고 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아담에게 주신 첫 번째 은총이요 선물입니다. 아담은 이 선물을 받고 너무나도 기뻐하고 경탄해 하죠. 23절 보니까 그때에 그 남자가 말하였다. 이제야 나타났구나 이 사람. 뼈도 나의 뼈, 살도 나의 살. 남자에게서 나왔으니 여자라고 부를 것이다. 우리도 서로의 배우자를 향해 아담이 터뜨렸던 것과 같은 이런 감탄과 경탄을 돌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옆에 있는 배우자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나를 복되게 하고 또 나를 통해 복되게 하라고 하나님이 보내신 선물입니다. 아담은 여자를 향해 뼈도 나의 뼈, 살도 나의 살이라고 합니다. 자신과 여자는 하나라고 하는 의미이죠. 나와 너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그냥 나로 여기고 있는 거죠. 그래서 24절에서도 부부는 한 몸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부부가 어떻게 서로 사랑하며 서로를 여겨야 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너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나로 사랑하는 경지까지 사랑해야 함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너를 넘어 나로 사랑하게 될 때 우리는 진실된 사랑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서로에게 숨길 것도 가릴 것도 없으며 또 서로 용납하고 용서하지 못할 것이 없는 사랑을 하게 됩니다. 25절 남자와 그 아내가 둘 다 벌거벗고 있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벌거벗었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몸만 벌거벗었음을 뜻하는 것이 아니고요. 서로 간에 숨길 것이 없음을, 막힘이 없었음을 뜻합니다. 이렇게 모든 것을 드러낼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무엇이든 내 뼈처럼, 내 살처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부부와 가정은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선물입니다. 하나님은 배우자와 가정을 통해 삶의 만족을 얻게 하셨습니다. 감사와 감격을 날마다 경험하는 사랑의 공동체를 주신 것입니다. 우리도 서로를 향해 경탄하고 감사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너로 사랑하는 것을 넘어 또 다른 나로, 아니 그냥 나처럼 사랑하는 데까지 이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내가 받고자 하는 대로 상대방을 대우해야 합니다. 내가 싫어하는 것은 상대방에게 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사랑의 원리를 나중에 확대하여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원리로까지 발전시키죠. 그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오늘 이 말씀처럼 우리 모든 가정에 하나님이 주신 기쁨과 감사가 넘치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사랑의 교회 온 지체들이 서로 돕는 존재가 되어 우리 모두가 더 온전하여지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제 오늘 말씀 마음에 새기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우리 서로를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여 주실 때 오늘 말씀처럼 우리 모두가 서로 돕는 존재가 되어 서로를 온전케 하게 하소서라고 우리 그렇게 기도하고요. 우리 아프신 분들, 우리 연로하신 성도님들, 양로원에 계신 우리 어르신들 생각하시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 특별히 선교사님들을 위하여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크라이나의 평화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요. 전만교 김미정 선교사님을 위해서, 그리고 또 우리 각 목장에 우리 온 선교사님들 건강 지키시고 가정을 지키시고 하시는 모든 사역 가운데 부흥의 역사가 있게 하소서라고 우리 함께 간절하게 찬양드리며 기도하겠습니다.
주 안에 우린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 가리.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그분 기뻐하시네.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신 일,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신 일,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신 일, 너를 통해 하실 일 기대해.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주 안에 우린 하나.
주 안에 우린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가리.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그분 기뻐하시네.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신 일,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신 일, 너를 통해 하실 일 기대해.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실 기대.
우리 서로를 축복하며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주님 우리 통해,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실 일, 너를 통해 하실 일, 우리를 통해 하실 일 기대해.
너를 통해, 우리를 통해.